안녕하세요. 아이고, 움직이면 안 되는데. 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연휴인데도 들어와 주시네요. 감사합니다. 민화공방 가인입니다. 연휴 첫날인데 잘 쉬셨어요? 음, 저는 어, 오늘 아주 집에서 푹 쉬었고요. <laughs> 어, 오랜만에 어, 인, 저기 라이브 잠깐 하면서 어, 인사도 드리고 잎맥도 좀 치고 <laughs> 그러려고 그렇습니다. 이거 저번에 그 하던 일본 화병도인데요. 네, 여기 붉은색 잎맥, 여기 석류 쪽인데 요거 간단히 치려고 네 <laughs> 합니다. 다들 연휴 첫날인데 즐겁게 잘 보내셨나요? 근데 얘가 잎맥이 좀 작아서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. 이게 그리고 또 오늘은 공방이 아니고 좀 집이라서 평소랑 컨디션이 약간 다른데 음, 이해해 주시고요. 아이고, 삑사리가 처음부터 나네요. 큰일이네. 음, 잎맥 너무 작은 거는 패스하시고 네, 겉에 선만 쳐주시고요. 맛있는 것들 많이 드셨나요? 저 오늘 엄마가 어, 음식을 좀 하셔서 저는 아주 많이 먹고 행복한 돼지로 오늘 하루를 살았습니다. 어, 인스타에서도 말씀드렸, 피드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월요일까지 쉴 예정입니다. 이게 얼마 만에 연휴인지 <laughs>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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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푹 쉬다가 네, 그럴 계획입니다. 다들 댁이신지 궁금하네요. 네, 요즘 유튜브 구독자 수도 많이 늘어서 음, 유튜브로 인사를 드릴까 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인스타로 인사를 드리는 게 좀 더 많은 분들하고 실시간으로 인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네, 인스타로 했습니다. 좀 이따 유튜브도 살짝 한번 해보려고요.
네, 요즘 댓글에 네, 요거 라이브 보시고 도움 많이 받으셨다는 댓글 많이 봐서 어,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뿌듯했습니다. 좀 더 어, 여러분들 보시기에 도움 많이 되실 만한 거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. 안녕하세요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연휴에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붉은색으로 이제 바림한 거는 대자로 치시면 되고, 아이고, 제가 정신 나갔네요. 파란 것 같았네. 네, 이런 거는 이제 나중에 수습을 좀 하고, 얘는 수습은 바림붓으로. 네, 네, 이렇게 또 살짝 지워주시는 센스를 지워주실 때 약간 안쪽으로 지워주시면 일부러 바림한 것 같은 효과를 <laughs> 보일 수 있습니다. 어, 이, 이런, 이런 걸 알려드리면 안 되는 것 같은데. 음. 아, 요즘 본을 좀 많이 뜨고 있거든요. 이게 좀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큰 그림들을 위주로 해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그래가지고 좀 큰 본들을 지금 뜨고 있어요. 집에서 계속 아교포수 오늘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라이브 한 다음에 어, 이제 본 뜨다가 자려고요. 어, 최근에 산 본이 어, 모란이랑 고양이가 같이 들어있는 그런 영모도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하나랑 그 다음에 비파 공작 그거 문의 많이들 주셔서 그 본도 하나 사고, 그리고 이제 김영절지도 본도 샀는데, 김영절지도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셔서 그거를 먼저 아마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거 일, 일본어 병도도 관심이 많으신데, 이게 제가 그렇게 권해드리는 건 아닌데 희한하게 한 분이 하시면 또 다른 분들도 하시게 되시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가흥도도 거의 네 분 정도가 같이, 그러니까 따로 하시는 거였지만, 네, 희한하게 또 그렇게 되더라고요. 네, 너무 잎 작을 때는 잎맥 치실 때 네, 너무 빡빡하게 치면 그것도 안 이쁘, 안 이쁘니까 두세 개씩 정도만 해주셔도 충분히 네, 예쁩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회원님들이 많이 오셨네요. <laughs> 네, 다 아이디가 배웠던 분들이라서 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. 아, 자꾸 이렇게 지우는 걸 보여드리면은 좋을 게 없는데, 이게 지금 제가 공방이면은 좀 작업을 편하게 하는데 평소에 집에서 사-, 사실 잘 안 하거든요. 그래서 뭐 의자랑 테이블이랑 사실 세팅이 제가 딱 편하게 할 수 있는 세팅이 아니라 핑, 핑계입니다. 네, 좀 어설프더라도 양해 부탁드리려고 핑계 대고 있어요. 음. 청자색이 있으면 포도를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청자색을 어머 가지고 왔네요. 그러면은 인맥 치는 거 잘 안 보이실 테니까 요 밑에 보시면 요 부분이, 석류 밑에 부분이 포도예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래서 기대가 될까요? 네. 요, 요 부분이 이제 포도인데 포도 채색하고 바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포도 바림은 어, 저는 채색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, 여기 이제 약간 보라색 포도거든요. 그래서 원래는 좀 청자에, 청자랑 모란 약, 아, 모, 모단이죠. 예, 청자랑 모단 약간 섞어서 어, 좀 물을 많이 섞은 다음에 채색을 하고 좀 진한 색으로 바림을 하는 경우가 있고, 어, 바림을 이제 청자나 흰색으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, 여기는 약간 원작이 포도 자체가 약간 그 청색에서 좀 익어가는 과정의 포도인 것 같아서 어, 계속 이것만 <laughs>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, 백록황토 그 올리브색을 만들고 이제 거기서 청자색으로 바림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또 청자를 마침 가지고 왔네요. 그러면은 네, 여기 잠깐 물감 섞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음. 예, 황토, 백록. 네, 어, 약간 청색이 더 나야 되니까 백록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야겠죠. 조금만 짤게요. 어차피 부분이 작아서. 그리고 황토 소량. 네, 황토가 힘이 세다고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어요. 좀 소량으로 하시고, 네, 섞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shake it shake it 해주시면 그린 올리브 색깔 같은 게 나오죠. 네, 요걸로 포도 알갱이를 먼저 바르고 그 다음에 이제 어, 바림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음. 근데 이거 석류도 마찬가지로 표현한 거거든요. 약간 이런 올리브색 계열로 하고 어, 연지랑 양홍 이런 걸로 바림을 좀 했습니다. 우선 이렇게 포도 알갱이를 네, 이렇게 바르고 추석 선물로 제가 포도를 <laughs> 드린다고 생각해주세요. 예쁜 포도를 그려서 드리겠습니다. 아, 그죠, 그죠, 그죠. 샤인머스켓 색깔. 약간 그런 청포도 계열 색깔입니다. 근데 요즘 샤인머스켓도 철이라서, 근데 진짜 예전보다는 많이 가격이 좀 내려온 것 같아요. 옛날에 진짜 너무 비싸가지고 사먹기가 부담스러웠는데. 안녕하세요. 와, 하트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하트가 막 날라오고 있네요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우, 많이 들어오셨네요. 또 이렇게 귀한 시간을 연휴인데. <laughs> 어, 여기 보면은 포도에 이런 줄기도 있는데 줄기까지 요거 네, 그린 올리브 색깔로 채색을 해주시고, 혹시 어, 안녕하세요. 네, 보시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 주세요. 지금은 포도 채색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제가 라이브를 해보니까 저는 재밌고 괜찮고 그런데 보시는 분들이 시간이 어떠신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게 그림을 그려 있는 걸 보여드리다 보니까 십 분 뭐 이런 걸로는 사실 보여드릴 게 없거든요. 사실 지금 되게 짧게 하려고 인맥 치는 것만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또 혼자 필 받아가지고 이렇게 채색을 하게 되었지만, 아, 포도가 잘 안 보여요? 너무 아래쪽인가요? 포도? 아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너무 아래였군요.
이 정도만 좀 보일까요? 아, 그래 가려져서. 아, 그렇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말씀 주셔서 감사해요. 네, 이 정도만 보일까요? 아, 다행입니다. 네네. 음, 그래서 근데 뭐 근데 제가 내부적으로 혼자 내린 결론은 뭐 내부라 봤자 저 혼자밖에 없으니까 보시다가 힘드시면 가실지라는 <laughs> 생각으로 네, 저는 그냥 소신껏 할 수 있는 만큼 하다 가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네, 이제 이렇게 채색을 하고 청자색으로 어, 바림을 좀 해볼게요. 청자색이 청자색이 요겁니다. 요거는 네, 어, 약간 푸른 보라색 같은 거요. 이제 그 모단색보다 파란, 파란 보라. 네. 모단색은 이제 좀 이름 자체가 레드 바이올렛이죠. 좀 이렇게 붉은 보라 계열이고, 얘는 그냥 저희가 딱 보라색 하면 생각하는 그 색깔 청자색입니다. 네. 갖고 왔는데 잘 안 짜집니다. 또 이거 왜 그럴까요? 아, 심지어 청자를 두 개나 들고 왔어요. 어, 오늘 역대급으로 많이 오시는 것 같은데요. 감사합니다. 요즘 인스타 팔로우도 많이 늘었고 유튜브 팔로우도 많이 늘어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황송합니다. <laughs> 네, 유튜브도 많이들 많이 늘었더라고요. 저 이제 한 석 달 정도 됐나? 근데 벌써 백사십 명 정도? 너무 감사한 일이죠. 포도 그림 밑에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? 요거는 이제 버섯이라고 추측이 됩니다. 아마 그 불로초 같은 그 저희 장생도 같은 데 나오는, 네, 아, 석류도 이쁘죠? 제가 좀 석류를 가렸네요. 음. 네, 이렇게 해서 제가 연휴 중에 본을 많이 떠서 이제 다음 라이브 할 때 좀 큼직큼직한 걸 해서 좀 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석류도 예쁘게 됐죠? 석류 어렵지 않습니다. 이렇게 그린 올리브색 만들어서 바르신 다음에 어, 양, 아, 저는 이제 연지를 좀 많이 섞었는데 연지 계열로 바림을 좀 했어요. 그러고 그 이렇게 좀 남은 걸로 톡톡톡톡 쳐주시면 이런 느낌 납니다. 네, 그럼 이제 포도, 포도 바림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비파 공작. 비파 공작은 당, 당장은 못할 것 같고, 네, 조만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약간 추석이니까 과일 특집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우선 청자색. 청자색, 어, 좀 조심해야 되시는 색이에요. 어, 보라색 예쁜데 잘 번지고 색이 굉장히 발색이 진한 색입니다. 그래서 사용하실 때, 채색하실 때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색이에요.
네. 너무 많이 바르지 마시고 이 정도 바르신 다음에 이렇게 바림으로 내리셔서 약간 아래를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. 기대해 주셔서. 네, 이렇게 조금 남겨주시면 음, 나중에 따로 바림 안 들어가도 되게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. 이게 지금 원작 보면 이 아래쪽을 좀 많이 남겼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원작이랑 비슷한 방향으로 최대한 가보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하루 종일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했더니 <laughs> 요즘 좀 다시 얼굴이 달덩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내일 소원은 제 얼굴을 보면서 빌 예정입니다. 우리 회원님들도 <laughs> 제 얼굴 보고 소원을 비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계속 계속 많이 와주시네요. 연휴인데 이렇게 또 늦은 시간에, 오늘 조금 시간이 평소보다 많이 늦었죠? 네, 좀 평소에는 낮에 많이 뵀었는데 오늘은 제가 낮에 좀 쉬고 그리고 저희 썸부장님 데리고 병원 다녀오고 이러느라 피부병이 좀 생겨가지고요. 다녀오느라. 안녕하세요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 네, 이런 식으로. 아, 네. 저, 저녁 시간에 또 하면은 저녁에 보시기 좋으신 분들도 계시겠군요. 그 생각을 제가 좀 못했네요. 그냥 너무 어, 늦은 시간에는 좀 다들 쉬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했는데, 근데 뭐 저희 컨텐츠 자, 자체가 이렇게 뭐 힘들고 빡세고 그런 건 아니라서 제가 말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거, 그거는 볼륨 없애시면은 그림만 보실 수 있으니까. 근데 이게 라이브 하는데 제가 말을 너무 안 해도 이상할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약간 수업을 이런 스타일로 하거든요. 아, 저 감사합니다. 어, 뭐, 머루포도. 네, 그렇습니다. 지금 머루포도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네, 색깔 괜찮죠? 청자색에다 뭐 색깔 안 섞었습니다. 그냥 바로 청자색, 본색에다가 이렇게 바림 넣었습니다. 너무 어, 요런 색보다 사실 이 청자에다가 모단 있죠? 모단색. 모단색을 약간 섞어도 예뻐요. 어, 네. 그렇게 포도를 표, 표현하셔도 예쁩니다.
이렇게 보라색으로 하시고, 나중에 이런 거는 어, 선은 청자색, 요 바림한 색 전, 정도로 네, 쳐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아까 여기 줄기가 있었죠. 줄기 부분은 바림할 때 이렇게 남겨주시고, 네, 포도가 좀 절반 정도 완성이 되었습니다. 약간 먹음직스러워 보이나요? 네, 이런 식으로 슬슬. 네. 음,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음, 하트가 막 날라들고 제가 무슨 복으로 이렇게 하트도 받아보고 그럴까요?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인스타 할 때마다 제 피드에 항상 격려 많이 해주시고 너무 예쁘다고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근데 대부분 제 그림도 있지만 대부분 학생, 수강생분들 그림인데 또 다 그렇게 예쁘다고 해주셔서 제가 다 더 기분이 좋답니다. 수강생분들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진짜 저를 많이 믿어주시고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. 네, 이런 식으로. 이게 이거는 그냥 저의 개인적인 버릇인데요. 바림을 할 때 저는 조금 이렇게 이제 바르잖아요. 지금 이거 보시면 이렇게 진한 쪽을 바르고 바림을 내릴 때 이제 초, 초반에 이렇게 아래쪽을 내리고 끝쪽을 약간은 좀 남겨놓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뭔가 조금 이쪽이 훨씬 진하게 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요, 요런, 이거는 저의 그 개인적인 그냥 느낌인데, 그래서 제가 좀 색깔을 진하게 쓴다는 말을 많이 듣는 게, 예, 요 바림할 때 색을 아무래도 좀 많이 남겨서, 네, 저는 좀 진한 색을 좋아하고 선호하다 보니까 좀 끝쪽을 좀 남겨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네, 네, 요거는 다 펴주셔도 네, 괜찮습니다. 한번 다 펴볼까요? 다 피면 약간 네, 이런 식으로 음. 다 피면은 조금 표가 안 나나요? <laughs> 워낙 세게 발라놔서. 네, 요 정도 비슷하네요. 네. <laughs> 네. 네, 이제 마지막 한 알이 남았습니다. 음, 네. 이렇게 해서 포도 알갱이를 채색을 해봤습니다. 네, 선은 이거 나중에 잎을 좀 포도잎을 친 다음에 포도잎도 채색을 좀 하고 그럴 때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음, 그러면 포도, 네, 포도를 이렇게 하고, 네. 음, 그러면 오늘은 우선은 여기까지 하고 정리를 할까요? 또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또 이제 요거 라방은 또 그 동영상으로 해서 남겨놓겠습니다. 나중에 필요하시면 또 열람해 주시고요. 인스타, 아, 유튜브, 제가 유튜브에도 똑같이 올리거든요. 그러니까 유튜브도, 유튜브에서 보시는 게 더 편하시면, 네, 유튜브에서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. 아직 뭐 유, 유튜브에 광고 이런 거 없으니까 그냥 편하게 쭉쭉 보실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, 네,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, 어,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, 저희 회원님들은 다음 주에 또 수업에서 뵙고요. 저희 인스타, 어, 친구님들은 또 즐거운 추석 맞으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소원, 네, 소원 잘 비시고 그거 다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네, 아, 감사합니다. 늦은 시간인데 많이 들어와 주셔서 감사하고요. 고맙습니다. 또 보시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댓글 같은 거 많이 남겨주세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히 주무세요. 안녕.